안녕하세요. 라면 연구원입니다. 컨텐츠의 목적은 세계에 있는 라면을 연구해서 최고의 라면을 찾아내는 거입니다. 고물가 시대에서 저렴하고 맛있는 라면을 연구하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라면은 진라면 삼양라면입니다. 과연 어떤 맛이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물을 올리는 동안 라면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면 끓이실 땐 본인의 취향에 맞게 끓이세요. 물이 끓으면 건더기, 라면 수프 넣고 면을 넣겠습니다. 저는 꼬들꼬들한 면이 좋아서 면은 1분 30초 삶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맛이 없는데요. 삼양이랑 진라면 끼리 잘 안 맞네요. 조미료 맛만 강하고 각자 라면 특유 맛이 없어지네요. 밥이랑은 어떨지 해서 한번 말아 먹어봤습니다. 별로네요. 5점 만점에 2점입니다. 유익하게 봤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